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남 예산군에서 서산으로 가는 이 차선 도로변에 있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매물은 도로변에 있어 진입하기에는 최고의 교통입지입니다. 매물 정보는 위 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시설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. 지상 이 층 건물로서 일 층은 칠십오 점 사일 평방미터, 이십이 평이며 내부 구조는 주방 겸 거실 한 개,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, 다목적실 한 개가 있습니다. 보일러는 심야 보일러이며 물은 상수도입니다. 이 층 면적은 칠십육 점 일사 평방미터, 이십삼 평이며 내부 구조는 방 한 개, 화장실 한 개, 넓은 강당 한 개가 있습니다. 주 용도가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이므로 주택이나 상업시설, 가내공장을 해도 가능합니다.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용도에 맞게 리모델링을 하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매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전화를 주시면 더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